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은혜 안에서 지난밤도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2025년 6월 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요즘 날씨가 좋으니 기분도 참 좋습니다. 사람들도 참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려면 마음과 영혼이 맑고 깨끗해야 합니다. 그래야 삶이 거룩하고 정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을 묵상하며 영혼이 맑고 깨끗한 좋은 사람으로 사시길 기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377장 전능하신 주 하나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나는 순례자이니 나는 심히 연약해도 주는 강하옵니다. 하늘 양식, 하늘 양식 먹여주시옵소서. 먹여주시옵소서.
수정 같은 생명수를 마시도록 하시며 불과 구름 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소서. 나의 주여, 나의 주여, 힘과 방패 되소서. 힘과 방패 되소서. 요단강을 건널 때에 겁이 없게 하시고 저기 배는 가나안 땅 편히 닿게 하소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주께 찬양하리라. 주께 찬양하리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진리의 말씀 앞에 서오니 말씀을 묵상할 때 풍성한 삶을 사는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오늘도 가장 복된 은혜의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역대상 7장 1절에서 8장 40절까지의 말씀인데 7장 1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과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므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2,600명이었더라. 중략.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7,000명이었더라. 6절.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웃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2,034명이며 중략. 13절. 납달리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룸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14절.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숫빔의 누이 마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중략. 20절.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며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이니 그가 아래 위성 벳호론과 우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중약 30절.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중약 8장 1절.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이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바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두빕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멧이니 그는 오노와 룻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중약 29절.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이며 장자는 압돈이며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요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33절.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미나답과 에바스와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앗다를 낳았고 여호앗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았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았고 모사는 비느하를 낳았고 비느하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리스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섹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은 이러하였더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7장 1절에서 8장 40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지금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역대상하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있었던 사건들을 의미 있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역대기서의 기록의 중요한 관점은 바로 이스라엘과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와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따를 때 이스라엘의 형편과 백성들의 삶의 질이 너무 다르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엔 강하고 용맹스러웠으나 작고 무기력한 지파로 변한 지파도 있었고, 처음엔 작고 연약했지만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크고 강한 지파로 변화된 지파도 있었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 7장에는 이전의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지파들의 계보를 기록하고 있으며 8장에는 사울 왕이 속했던 베냐민 지파에 대한 계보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족보 기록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나라와 역사 그리고 인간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내 인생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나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경외하며 인생을 지금 달려가고 있는지를 살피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약한 자를 강하게 하사 승리케 하시고 역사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7장 15절 하반절 24절 말씀 봉독합니다. 15절 하반절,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24절 에브라임의 딸은 세에라이니 그가 아래 위 성 벳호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인간의 재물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삶의 자세를 보시고 일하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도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셨던 분이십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의 제목처럼 하나님은 약한 나로 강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사도 바울도 내가 약할 때 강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며 가난한 나를 부하게 하셨다고 고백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약한 자를 통해서도 큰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7장 14절 이하에는 므낫세의 자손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므낫세 자손 중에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습니다.
당시 아들이 끊긴 것을 저주로 여겼던 시대인데 슬로브핫의 딸들은 부친이 무자하여 가계가 절손되는 것은 심히 가석한 일이기에 부친의 지파에 속한 사람과 결혼하여 기업을 잇게 하자는 새로운 청원을 하여서 아버지의 이름을 지켰습니다. 이것은 당시로서는 대단한 일입니다. 또한 7장 24절 말씀을 보면은 에브라임의 자녀 중에 딸 세헤라는 남자들도 해내기 어려운 성읍을 아래 위 성 벳호론과 우센 세헤라를 건설하여서 가문의 계보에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족보의 여성의 역할이 언급되는 일은 이례적이지만 그만큼 그들의 업적이 탁월했음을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을 세우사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연약할 때에 너무 염려하지 맙시다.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8장 1절에서 28절에 보게 되면 베냐민 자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덕적인 암흑기인 사사시대 말기에 한 레위인의 첩이 베냐민 족속의 땅 기브아에서 불황배들에게 포위를 당하고 밤새도록 윤간을 당하다 죽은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죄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연합군이 베냐민 지파를 공격하여서 베냐민 지파가 거의 전멸되다시피 하고 겨우 600명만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그 후손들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자복하였고 포로 귀환 후에는 유다 지파와 더불어 이스라엘의 중심인 예루살렘에 거주하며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데 크게 쓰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도 바로 이 베냐민 지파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하나님은 약한 자로 강하게 하사 일으키시고 역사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연약하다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현실적인 한계를 뛰어넘으셔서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 맙시다. 절망에 빠지지 맙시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주님을 붙듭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도 새 힘 주사 약한 자로 상황을 극복하며 승리의 삶을 살도록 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주님을 붙들고 이런 은혜의 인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참된 성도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가 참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7장 5절, 6절, 7절, 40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7장 5절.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 명이었더라. 8장 40절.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아멘. 누가 참된 성도일까요? 참된 성도는 하나님 경외의 믿음을 변절 없이 잘 지키는 자입니다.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 지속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도 누리지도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복되게 사는 진정한 힘과 소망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서는 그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7장 1절 이하에는 잇사갈 지파의 자손에 대한 기록입니다. 잇사갈 자손은 대대로 용사였습니다. 당시 힘으로 당할 수 없는 용맹한 자들로 그 숫자들도 대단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잇사갈뿐만 아니라 7절 이하를 보게 되면 베냐민 지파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도 큰 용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죄악으로 멸망할 당시 이들은 비참하게 흩어져서 무기력한 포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며 불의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용사였던 삼손도 하나님을 떠나고 의지하지 않자 참담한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 진정으로 세움을 입을 수가 있으며 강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릴 때 하나님도 그를 버렸습니다. 결국 그는 블레셋에 의해서 패망하고 말았습니다. 사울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하고 말씀을 버림으로 패망하고 비참한 결말을 맞이했지만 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에 그의 삶을 복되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참된 성도일까요? 참된 성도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며 겸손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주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는 자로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시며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며 결국은 성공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실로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순복하고 뜻에 순종하는 자로 오늘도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간의 강함이 승리의 요인이 아니며 인간의 약함이 절대 실패가 아님을 역사를 통해서 배웁니다. 하나님은 저희가 약할지라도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면 새 힘과 능력 주시고 저희의 강함이 되사 승리케 하심을 믿습니다. 잘 되고 형통할 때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힘겹고 어려울 때 낙심치 말고 주를 붙들고 주의 말씀과 약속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은혜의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이 약한 나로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 은혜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약할지라도 주를 의지하면 새 힘을 주시고 암담할지라도 주의 약속 믿고 순종하면 복 주시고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경주해 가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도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 꼭 붙들고 살게 해 주옵소서. 형통할 때는 감사하고 힘들 때는 말씀 붙들고 소망 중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을 건강과 평안으로 지켜주시고 우리 밴쿠버 영락교회를 평강 중에 든든히 하나님 지켜주옵시며 이제 대통령 선거가 끝난 우리의 조국이 평안하고 안정된 나라를 회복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고 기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녀들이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잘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오늘 또 우리의 삶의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5분 이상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